존경하는 배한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이철우 지사님과 임종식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노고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도정 질문을 시작하기 전 지난 뜻하지 않은 수해로 유명을 달리하신 고인과 그 유가족분께 깊은 애로와 위로를 표합니다. 이와 함께 피해를 입으신 모든 도민분들께 심심한 위로를 보내며 하루빨리 일상으로 복귀하실 수 있도록 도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끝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지난달 이십 일 저를 비롯한 구미 시민과 경북도민의 염원이었던 반도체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공모에서 구미시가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국가 첨단 전략산업 유치는 경북의 비약적인 경제발전과 함께 지방시대를 여는 새로운 도약으로 기능할 것입니다. 그간 구미의 반도체 특화단지 유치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해주셨던 관계 공무원과 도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도민이 행복하고 더 잘 사는 경북을 위해 집행부와 의회가 함께 고민하고 대안을 찾는 마음으로 본 의원의 도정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공항도시 및 배후지역 개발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은 민간공항과 군공항을 겸하는 대구국제공항을 이천삼십 년까지 대구 군위군과 경북 의성군 일대로 옮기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가 십이조 원이 넘는 초대형 사업입니다. 대구시는 미래 오십 년 발전 기지로 군위군의 미래 첨단 산업단지 및 에어시티를 조성하고 칠월 군위군 편입과 동시에 신공항 개항에 맞춰 약 이천억 원을 투입해 군위군의 이백만 제곱미터 면적의 세계적인 복합 휴양 관광단지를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특별법 제정에 맞춰 공항 신도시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의성군에 건설될 공항 신도시는 네 개 권역으로 나누어 스마트 물류단지, 항공산업 클러스터, 농식품 클러스터, 모빌리티 특화도시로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통합 신공항 건설은 경북 미래 발전과 번영의 토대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를 위해 경북도는 대구 경북 신공항 연계 지역 발전계획, 경상북도 항공물류산업 육성 기본계획 등의 연구 용역을 통해 신공항과 연계한 경상북도 전역의 사업을, 산업을 아우르는 방대한 발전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도 전역을 아우르는 장기 발전 전략도 중요하겠지만 경북이 우선 해야 할 것은 개발 역량을 집중해 사업 효과를 최대한 그리고 빨리 경북으로 가져오는 것이라 판단합니다. 우선 의성에 들어설 공항 신도시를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 기존 시가지와 연계하여 조성하지 못한다면 공항 신도시가 조기에 정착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앞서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추진되었던 경북도청 신도시는 대다수 주민이 거주하는 행정구역과 동떨어져 건설되고 인프라 구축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민간 투자의 외면을 받으며 이 단계 사업을 연계할 수밖에 없었던 사례를 감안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이에 비해 대구시는 앞으로 군위군의 통합신공항 개발, 건설 개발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또한 공항에 떠난 케이티 후적지 개발을 위한 민간 투자 유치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의성공항도시가 조기에 정착하지 못하면 신공항 개발로 인한 투자 유치, 인구 유입 등 파급 효과를 경북으로 온전히 가져올 수 있을지 본 의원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따라서 경북도는 공항도시 조성과 동시에 공항 직접 영향권인 배후 지역을 연계 개발해 통합 신공항 건설에 따른 파급 효과를 지역으로 가져오는 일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은 대구 군위군과 경북 의성군에 위치하지만 불과 직선거리 십 킬로미터에 경북의 아이티 사 차 산업, 반도체, 항공산업 및 방위산업을 이끌고 있는 구미가 배후지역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구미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기준 경북 수출액의 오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으며 항공물류산업과 연계성이 높은 무선통신기기, 반도체, 디스플레이가 상위 수출 품목 일 위에서 삼 위를 차지합니다. 또한 구미 국가산업단지, 대학, 지식기반 제조, 금호 테크노밸리 등의 핵심 인프라가 위치하고 있으며 지난 사월에 방산혁신 클러스터로 선정되었고 칠월 이십일에는 국가첨단전략산업 반도체 특화단지로 지정되며 신성장 산업 투자 확대로 수도권 집중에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도지사께 질문하겠습니다. 통합신공항의 조기 정착을 위해서는 신공항이 건설되는 의성과 항공물류 관련 산업 및 주거, 상업, 교육 인프라를 보유한 구미 지역을 연계하여 동시에 개발하는 방향으로 경북도의 역량을 집결할 필요가 있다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의 입장은 무엇이며 공항도시 및 배후지역 개발에 대한 경북도의 대책은 무엇인지 구체적인 답변 바랍니다.
다음으로 경북도 조정기능 강화와 이십이 개 시군 간 협력 추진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지자체 간 경쟁 과열로 인한 분쟁과 중복 투자로 정책이 표류하거나 지역 발전 동력이 낭비되는 현상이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통합신공항의 경우 대구 경북 미래 백 년을 이끌어갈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지만 후보지 선정부터 시군 간 불협화음이 끊이지 않았으며 경북도가 추진한 행정안전부 국민안전체험관 부지 선정 공모에 도내 여덟 개 시군이 유치전을 벌였고 오월 십오일 최종 상주와 안동 두 곳을 무순위로 선정했지만 시군 간 유치전은 과열된 경쟁과 선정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시군의 반발 등 후유증을 겪은 바 있습니다. 그동안 경북도는 앞서 언급한 시군 간 분쟁이나 대구 취수원 이전 논의 등 지자체 간 이해가 첨예하게 대립하는 사안에 대해 개입을 꺼리거나 방관적인 모습으로 도민들의 실망을 안겨왔습니다. 이제는 경북도가 시군 간 또는 중앙정부나 타 광역과의 이해관계나 분쟁 상황의 조정 해결을 위해 적극 나서야 합니다. 행안부에 따르면 전국 지자체 간 협력 형태로 행정협의회 구십이 개, 지방자치단체 조합 여덟 개, 지방자치단체장 등 협의체 네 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광역단체장과 관할 기초단체장이 모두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한 곳은 없습니다. 지방시대를 맞아 도와 시군이 지역발전을 위해 동반자로서 협력관계를 정립하고 각자의 역할을 체계화하는 데 경북도가 선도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아울러 지난 이천십육 년 삼월 경북도와 시군 간 인사교류 협약서 체결에 따라 시군의 파견 근무 중이었던 도소속 오 급 공무원들이 차례로 복귀하며 도와 시군 간 실무 차원의 인사교류가 단절되어 현재 안동, 구미, 영천, 상주, 성주 다섯 개 시군만 인사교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북도와 시군 간 실무 차원의 상호 교류와 소통이 줄어들면서 사업 추진 관련 갈등도 발생할 가능성이 잠재하고 있으며 또한 신도청 이전 후에는 북부권을 제외한 나머지 시군에서 도청 전입을 꺼리는 등 상생 발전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도지사께서는 도내 이십이 개 시군에 도의 정책 방향이 잘 전달되고 있으며 시군이 도가 설정한 큰 그림을 보고 하나 되어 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판단하시는지 의문입니다. 일련의 사태를 볼 때 도의, 도와 시군 간 결속이 약해지고 있으며 이를 개선하기 위한 유기적인 연결 협력 정책 마련을 통해 경북 경제권 전체 파이를 키우고 관할 각 지자체의 특화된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집중해야 할 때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도지사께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지방자치법에 따라 시군 및 자치구 간 분쟁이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사항에 대하여 관계 지자체장이 조정을 요청하면 시도지사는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향후 경북도가 광역 단위의 사무적, 체계적 수행과 시군 간 이해 절충을 위한 조정 기능을 강화하고 적극 행사해야 한다고 판단되는데 이에 대한 의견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도지사를 위원장으로 하고 관할 시장 군수를 위원으로 하는 도와 시군 간 협의체를 구성하여 정기적으로 운영한다면 도정 발전 방향을 전달하며 상호 이해와 협력을 높이는 데 주요한 방안이 될 것이라 판단되는데 도지사께서는 도와 시군 간 협의체 구성에 대한 의지가 있으신지 답변 바랍니다. 셋째, 국과장에서 실무진까지 경북도와 시군의 상호 일 대일 인사교류를 도내 전역으로 확대하여 도 시군 간 결속력을 강화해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고 판단되는데 도지사께서는 도와 시군 간 인사교류 확대로 도정협력 강화를 추진할 방안에 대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원룸촌 등 도심 빈집 문제 해결 방안 및 사회안전망 구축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주택 수요 공급의 불균형으로 빈집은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른 도시 슬럼화와 더불어 안전사고 및 범죄율 증가, 열악한 주거환경 등 빈집 문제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료 화면은 본 의원의 지역구인 구미시 인동동과 진미동 원룸촌 일대와 관련된 뉴스기사입니다.
구미 원룸촌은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많이 생겼습니다. 구미 산업단지가 성장하면서 근로자 수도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원룸 밀집 지역이 노후화하고 경기 불황의 여파로 공실률도 상당히 높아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공단 근로자가 많이 떠나고 그 임대 수요가 신축 위주나 리모델링된 건물 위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노후된 건물로 더욱 방치되고 있습니다.
쓰레기 불법 투기가 만성화되고 복지 소외 가구가 늘고 범죄가 증가하는 등 사회 안전망에 구멍이 뚫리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구십 년대 구미공단 활성화로 원룸 개발 붐이 일면서 호황을 누렸다가 최근 삼지, 삼성, 엘지 공장의 수도권 이전 등 구미 경제의 장기 침체화로 근로자들이 하나 둘 줄기 시작하면서 빈방이 급증했습니다. 구미시의 원룸 공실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 구미 지역 원룸 육만 육천여 호 중 만 이천여 호가 빈집입니다. 특히 공단과 인접한 인동동과 진미동의 원룸 약 이만 칠천여 호 중 이십구 퍼센트인 칠천팔백 호가 공실입니다. 즉 세 집 중 한 집꼴로 빈집인 셈입니다. 두 개의 동지역에서 빠져나간 인원이 대략 만여 명이라 볼 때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의 위기를 겪고 있는 경북도에서도 간과할 수 없는 점일 것입니다.
또한 원룸촌의 경우 최근 일 인 가구 급증과 함께 주거침입 범죄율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경북 도내 일 인 가구는 사십일만 육천육백구십칠 세대로 이십 년 전에 비해 세 배가량 증가했고, 경찰청의 주거침입 범죄 발생 건수를 살펴보면 이천십육 년 만 천육백삼십일 건에서 이천이십 년 만 팔천이백십 건으로 오 년 사이 육십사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일 인 가구는 혼자 살기 때문에 그만큼 범죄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그 특성상 집을 비우는 시간이 많아 주거 침입 범죄에 노출될 확률이 높고 범죄 대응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강력 범죄로 이어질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혼자 사는 여성들은 더욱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도심 원룸의 경우 건축법상 단독주택으로 분류가 되는데 일반적으로 한 동에 열다섯 호 정도의 작은 독립 거주 공간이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절반 정도가 비어있다 해도 통계상 빈집으로 계산되지 않는 실정입니다. 경북도는 이십이 개 시군과 연구기관, 민간 전문가가 참여하여 정확한 실태조사와 도심 빈집 관리 방안이 필요할 것이며, 아울러 도심 내 빈집들을 활용해 어린이 도서관, 어르신 쉼터, 공동육아방 등 공익적 목적의 빈집 활용 방안에 대한 심도 있는 검토가 필요하다고 본 의원은 판단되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의 입장과 경북도의 도심 빈집 활용 대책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빈집 증가와 더불어 일 인 가구 비율 및 주거 침입 범죄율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원룸촌 등 일 인 가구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한 범죄 예방 대책 및 치안 사각지대 해소 방안에 대해 답변 바랍니다. 또한 강력범죄는 국가가, 생활안전은 자치경찰이 담당하는 형태의 자치경찰제 도입 삼 년차를 맞아 도의, 도내 사회안전망 구축을 위한 경북도, 경북자치경찰위원회, 경북경찰청 간 연계협력 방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임종식 교육감께 경상북도 교육청 재정 운영의 효율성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경북은 이천 년도 초중고 학생이 사십사만 팔백오십 명이었지만 지난해, 지난해는 총 이십오만 사천백팔십일 명으로 약 사십이 퍼센트가량 감소하는 등 급격한 학령 인구 감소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도교육청의 재정 규모는 점차 증가하는 추세로 올해 예산 규모는 이천십구 년 예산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증가한 육조 천오백구십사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교육청은 중앙정부의 막대한 교부금 외에 경북도와 기초자치단체 이전 수입을 주요 세입원으로 하고 있는데 법정 전출금과 별개로 지자체의 재량에 따라 규모가 정해지는 비법정 전출금 또한 매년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그 규모는 최근 오 년간 천이백사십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은 도교육청이 이렇듯 막대한 예산을 아이들의 미래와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위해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잘 운영하고 있는지에 대해 의문이 큽니다. 앞서 언급했듯 지역대학 혁신 및 산학연 투자로 일자리 창출 등에 힘써야 할 지자체에서 막대한 예산이 교육청으로 배정되고 있지만 전입금이 쓰이는 교육지원 사업 등에 대한 도 차원의 성과관리가 미흡한 데다 한 발 나아가 도지사께서는 지난해 교육전출금 제도를 대대적으로 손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본 의원이 경북도 교육청에 대한 감사 결과를 살펴본 결과 우선 이달 이십사일 발표된 감사원 감사에서 도교육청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추경 신규 사업의 미불용률이 전국 대비 삼십사 점 이 퍼센트가 높은 오십오 점 칠칠 퍼센트에 이르고 최근 이 년간 교직원 업무 지원용 노트북 보급 명목으로 교직원이 아닌 행정직 공무원 등 삼천칠백여 명에게 총 사십육억 원 상당의 노트북을 지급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올해 초 국조실 합동정결 결과 부가가치세 면세 대상인 교직원 관사공사에 부가가치세를 포함하여 대금을 지급함으로써 총 칠억 삼천이백만 원을 과다하게 집행하였으며 백억 원 이상의 건설공사를 설계하면서도 법에 따른 절차를 무시하는 등 잘못된 예산 집행 과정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연말 진행된 교육부의 정기 종합감사 결과 관련 규정에 따라 사립학교 보조사업 결정 시 감사기관 또는 도교육청의 감사처분 이행 사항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재정 지원을 할 수 없음에도 도교육청은 감사처분 미이행 학교에 대하여 이천십구 년부터 지난해까지 총 이백삼십일억 원을 지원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외에도 교직원 약 이백여 명의 보수 및 출장료비 삼천육백여만 원이 과다하게 지급되었으며 중징계 처분을 받은 자에 대해서도 성과금이 지급되는 등 우리 아이들과 양질의 교육 환경 조성에 집중적으로 쓰여야 할 예산 약 이백오십억 원이 비정상적으로 집행된 것입니다. 본 의원은 경북교육청의 이러한 행태에 너무나 실망이 큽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교육청 재정이 증가함에 따라 내부의 자정작용을 강화하여 예산 낭비를 막고 예산 집행 과정의 내실화를 기할 수 있는 특단의 대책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하는데 이에 대해 구체적으로 답변 바랍니다. 둘째, 지자체와 교육청 양자가 재원을 공동 편성 집행할 수 있는 공동사업비 제도 도입을 통해 지방교육재정의 효율성을 높이고 교육 분야에 대한 지자체와 교육청의 역할 확대 및 재정 책임성을 강화해 나가야 한다고 본 의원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이 경북도와 공동사업비 제도의 도입에 대한 선제적 논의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는데 이에 대한 교육감의 입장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답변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의 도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